카운트는 쓰리 투 풀카운트입니다. 무사주자는 일 루. 풀카운트 스윙! 배트가 날아갑니다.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. 자, 최원태 선수의 체인지업의 위력을 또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.
공략하기 좀 아까운 코스들로 공이 들어가잖아요.
예. 이번에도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세 개의 볼넷, 세 개의 스트라이크. 승자는 최원태입니다.
자, 이제는 뭐 노수광 선수는 스타트를 걸어줘야 되고요. 한동민 선수는 좌중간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야 돼요.
스윙! 삼진 물러납니다. 오 회까지 일 실점. 자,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. 끈질긴 승부. 풀카운트 로맥 바깥쪽 들어왔습니다.
아, 들어왔어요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최원태가 첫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그렇죠?
바깥쪽 들어왔습니다. 육 회까지 일 실점. 에스케이의 강한 면모. 최근 십 승 삼 패 대단한 페이스 이어가는 최원태입니다.